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향기쟁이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떻게 정수리 ASMR 마음에 드셨나요? <laughs> 아, 마이크가 정수리로 가 있길래 오늘 신호 잘 받네요. <clears throat> 아, 지금 날씨가 많이 풀려서, 날씨 그냥 이게 풀렸다기보다는 이게 지금, 아, 이러면 안 돼. 장마인데 비가 안 와. <laughs> 예. 그래갖고 비가 좀 와야 되는데, 어쨌든 비가 안 오니까 라이더분들 입장에서는 아주 좋아요. 바이크 타러 다니기 좋고, 좋은데 비가 안 오면 물가도 많이 비싸지죠. 그래서 조금 걱정입니다. 여러분들 하반기 준비 어떻게 하셨나요? 하반기 뭐 준비라고 하기에는 뭐 별거 없지만 벌써 근데 하반기야. 네, 벌써 7월 1일이에요. 2019년도 절반이 다 끝났어요. 2019년도에 계획하셨던 일들이 어떻게 하나둘씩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2019년도에 계획했던 것 중에 한 가지? 두 가지? 이뤘던 것 같아요. 그 중에 기억나는 게, 저는 2019년도에 이 바이크 기변을 하려고 계획 중에 있었어요. 그래서 2019년 2월에 지금 요 mt-03 요 녀석을 데려왔고, 네, 그 전에는 MSX 125를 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19년도 계획 중 하나가 제주도로 가족여행 가는 거였는데 그거는 아직 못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여기저기 많이 다녀요. 저희 에버랜드도 다니고, 뭐 잘 다녀요. 잘 다니나? <laughs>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지금 하반기 남았잖아요. 6개월 남았어요. 6개월 짧지 않은 시간이거든요. 이루시는 일, 하시는 일, 준비하고 계신 일, 계획하신 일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잘 되실 거고요.
네. 잘 준비하셔서 2019년도 이제 상반기도 끝났잖아요. 하반기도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들 행복할 수만 있으면 행복하셨으면 좋겠지만, 행복이란 게 행복만 할 수는 없잖아요. 기분이 안 좋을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잘 이겨내시고 하반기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전기 스쿠터 저거 쇼바도 달려있네. reserve tank도 있고. 오, 좋네요. 그리고 요새 지금 추천 영상으로 지금 저한테 많이 올라오는 것 중에 하나가 전기 오토바이가 추천 영상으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EVE6, 지원금을 200 얼마를 받아서 원래 실차 구매가가 300 얼마인데 66만 원이면 살 수 있대요. 와우, 엄청 싼 거죠. 엄청 싼 건데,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배터리도 하나에 90 몇만 원인데 차값이 60 몇만 원이니까 차를 하나 더 사버리는 거지. 국내 생산이고 지금 선착순인데 아마 지금 보조금이 다 떨어졌을 거라고는 하는데 아마 남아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궁금해요. 얼마나 잘 나갈지. 전기 스쿠터면은 전기차 특징상 이제 스로틀을 당기면은 순간적으로 최대 출력으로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등판 능력이나 이런 거는 딸리지 않을 거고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는 모임이 있어서 지금 모임 장소로 가고 있고요. 집에 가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영상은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 행복한 주행 되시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바이. <laughs>